아, 살려주세요.
아, 나 도중에 재밌어서 찍는 건데.
지금 다 걸다가고 있어요.
안 움직여.
다시 시작.
너, 제임스! 내가 뭐 어떻게 되냐.
야, 나밖에 안 보이잖아. 됐다.
아니요, 이렇게 확대해 놓으면 돼.
아까 나밖에 안 보였어. 아래밖에 안 보였어. 아, 씨발.
그렇네. 설정 됐다.
다시 시작하고 싶다. 어? 뭐지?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 됐어. 자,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에 내가 내 엄마가 같은 결 누구보다 빠르게 다르게 다르게 비트 내가
크레이지 몽키.
빠르게 빠르게 비트 빨려 들어가.
내가 할게. 저장돼 있다. 이런 거 됐구나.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래. 여기가 제일 재밌어. 네, 이건 무조판이고요.
이야!
먼저 첫 판은 맛있는 걸 먹어주죠.
자, 이거는
나이스 레기. 야!
아, 샷건 좀! 샷건!
샷건 나왔다.
아.
샷건 나왔다고 니도 있다고! 나 죽일 거야.
아니, 그 샷건 말고!
나는 죽이지 마.
그 샷건 말고!
뭐? 이게 샷건이지.
샷건 말고! 내가 엄청 좋아하던 거!
나 죽이지 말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좋아해서!
나 지금 샷건 진짜. 내 제가 람보고요. 제가 밤보고요.
아, 바보, 바보가
아니야, 이름이 밤보야, 진짜.
바보가 어떻겠다.
아, 맞다. 우리 이름도 안 알려줬어.
안녕하세요, 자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잉크입니다. 저기요.
뒤져라!
아, 정훈이, 야.
뒤져라!
당근이랑 했을 때 이렇게 재밌지가 않았는데, 그리고 걔는 하지 말자고 했는데, 그리고 그러면서 막 롤 하자고 그랬는데, 와, 너 저리 가. <laughs> 나를 죽여버릴 거야.
아, 너무
아, 나 이거 만들어졌다.
아, 진짜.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야!
이거는 그 기름통 같이 생겼죠? 근데 이게
응, 기름통이야.
폭발하고 상관이 있어요. 막 뭐에 맞으면 폭발하고 그만 터지.
야!
아, 그만하라고. 아, 우치치, 우치치, 우치치.
안 돼! 안 돼!
우치치, 우치치.
아, 표지.
<laughs> 왜?
야, 얘네 보다. 어, 여기 뚫렸어. 어, 잠깐만.
바리게이트, 아, 저리가.
고개!
안 돼! 나도 좀.
고개다! 어. 잠깐만.
이쪽으로 오지 마라. 예, 신컨트롤.
고개다!
아, 눈 아파.
한 번 더 있어.
잘 봐.
나 너무 놀라.
눈 아프게 해줄게. 피가 아주 리얼해요. 멋있죠? 가지가줄?
이잖아!
아, 아니, 너 지금 날 공격한 거니?
아니, 아니,
너 지금 날 공격한 거니?
아니야!
네, 이건 무적판이라서요.
죽지가 않아요.
이렇게, 네, 죽지가 않는데, 총알도 무적이라서, 총알도 아예 달지가 않아서, 계속 구석에 해놓고, 계속 있어요.
아! 여기, 여기까지.
아, 가지가.
아, 그만해. 아, 아파.
아, 싫어, 아프라고 한 거야?
아프다고.
야, 하이파이브.
죽지 뭐야.
야, 하이파이브 나와 앵그리 누군지 몰라?
아, 잠깐만, 잠깐만.
앵그리는 바로,
그렇지, 이거야, 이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나? 야, 이거 맞지?
야, 하이파이브 기억치으. 너 내가 누군지 똑똑히 알려주마. 난 앵그리고 내 이름은 지음 미음 리을이야. 지를 그 중에 미음을 빼면 지랄이 되지. 알았어? 아, 뭐. 야, 지은일, 지은일, 야, 하이파이브 이거 꼭 봐라. 난 앵그리고 지음, 미음, 리을이라고. 그 중에 미음을 빼면 네가 잘하는 지을, 리을이 돼. 알았어?
잘하는 일이.
아, 뭐래.
이야,
지랄이잖아. 지랄마.
다 있어.
아, 지랄할마.
풀어줘?
<laughs> 살려주세요. 내가 그냥 가만히 놔둘 것 같아서 내가 가만히 놔둘 줄 알았어.
깠어, 저같이.
내가, 나 얘한테 나가.
엄마 우리 집. 빨간 우리 집.
안녕.
안녕.
나 힘들어.
나도 힘들어.
아, 나 물 먹고 올래. 안녕히 다녀오겠습니다.
지잖아.
아, 꿀잼이다. 네. 네, 이거는 안 나와요. 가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내가 먹을 거야. 먹을래면 먹어. 침 뱉어놨어. 잠깐만, 나, 뭐야, 나. 나 계속 다골 당하고 있어. 살려줘.
달려!
네. 형님, 형님 살려주십시오.
와, 눈치, 와, 눈치. 안 돼, 아, 눈치. 와, 나 이제 살려줘, 살려줘.
네, 형님, 감사합니다.
왜, 했지?
너무 아파. 뒤졌어.
뒤졌어!
아니, 내 몸이 뒤질 것 같아, 뭐야.
뒤졌어! 와,
<laughs> 너무 자꾸
잠깐만, 잠깐만. 시간 줘, 시간 줘, 시간 줘.
아니야, 좀 시간 줘.
시간 줘 아니야? 그러면 뒤져.
<laughs> 아니야. 우리 다른 맵도 해볼래?
아!
맞아.
니? 아치기. 아치기 꿀잼.
아.
그래서 목달 탁 치면은. 자, 이거는 박스헤드 2인용이고요.
잠깐만요. 우선 무기 소개부터 해야지. 우리 계속 아까부터 이상한 짓만 하고. 잠깐만. 아, 빨리.
<laughs> 안 돼!
살려주세요.
야, 중계! 중계!
아, 진짜. 우리 무기 소개 좀 하자.
자, 이거는 바주카포.
네. 아, 내가 할 거야.
카포, 바주카포, 바주카포, 바주카포.
네, 이거는 피스톨이고요.
카포, 바주카포.
그거, 거의 기본템이고, 그거는, 잠깐만, 뭐지? 피스톨은 기본템이고, 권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야, 우리 이것도 써. 왜 이건 없나?
UGI는요, 따발총, 기관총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흔히 아는 샷건. 샷건은 말 그대로 샷건. 한 번 쐈는데, 아씨. 한 번 쐈는데 이렇게 네 발씩 막 나가는 거였죠.
이런 거. 유.
와! 내가 졌다. 나 빠져나갔. 아니야, 우리 소개해야지, 빨리. 아, 소개해야지. 아니, 소개.
쳤냐고!
소개해야지.
쳤냐고!
소개해야지.
아, 알았어, 알았어.
소개해야지, 소개. 자, 그 다음 거는 배럴. 아까 보셨죠? 이거는, 총 같은 걸 만든 거 있죠? 네, 그리고 몬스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짜증나네요. 이 하얀색은 악마 데빌하고 가깝고요. 로켓포 같은 걸 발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좀비들은 좀비 없죠. 그냥 좀비. 그 다음 배럴은 아까 보셨다시피 터지고요. 뭐 공격을 받았을 때 이렇게 터집니다. 공격을 안 받았을 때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무기는 그랜드스?
아!
네, 이거는 콩알탄처럼 보시면 돼요. 저희도 이게 뭔지 몰라요. 진짜 콩알탄 같아요. 그냥 던지는 건데 막 컹컹 터져요.
뭐했다, 아니야.
눈 아파요. 그 다음 무기는 아, 진짜 너무 아파.
아, 어떡해. 이거.
그 다음은 walls. 이건 바로 벽이죠. 벽. 그냥 벽. 그냥 막으라고. 바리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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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게이트. 아, 살려줘. <laughs> 살려줘. 아, 살았다. 아, 살려줘.
좋아져?
아니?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유후! 아, 잠깐만. 아, 방송에 방해되잖아? 나 어딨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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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잠깐만, 소개해야지, 소개, 소개.
그래서, 그래서.
나 여기 구석에서 할게. 네, 월, 그 다음에 마인.
왜?
마인은 보다시피 지뢰고요. 아, 죽이지 말아봐.
이야!
지뢰는 밟으면 터지죠? 네, 그런 거예요.
안 되지, 되지.
저 새끼, 저 아이 때문에 저는 못 보여드릴 거예요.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와, 그만, 그만!
네, 이렇게, 뿜.
터져요.
아, 진짜 너 나와봐. 네, 이렇게 터지고요. 그 다음 무기는 로켓. 제가 쏘는 무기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로켓포 아시죠? 뭐, 바주카포 같은 건데, 약간 빠른 바주카포? 로켓. 로켓 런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아, 오케이. 야, 나 이거 사용하는 법 알았어.
뭐야?
이게 그거야. 봐봐. 이리 왔지? 또 한 번 눌러주면 터져. 이게요, 지뢰처럼 딱 놓는데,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에, 봐봐요. 애들이 딱 와요. 그러면, 아, 진짜 더 그만하라고.
다시! 다시! 왜?
그만.
보여주고 있잖아. 난,
두 번 누르면, 봐봐요. 이쪽으로 오잖아요. 저 람보를 보세요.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터져요. 신기하죠?
다시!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거는 좀 이따가 무기가 나와야 보여요. Fake wall.
I like shotgun. Shotgun! Shotgun! 나머지가 뭐였더라? 나 상자 어떻게.
Railgun. 그 다음 건 railgun이고요. Railgun은 이렇게 관통을 하는 거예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관통이 되는데요. 총알이 막, 봐봐요. 너 진짜 그만 쏴. 시끄러. <laughs> 네, 이렇게 세 명, 아까는 한 명밖에 못 죽였죠. 앞에 있는 한 명 죽이고, 그 다음 있는 얘 죽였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관통해서, 네, 관통해서 하죠. 네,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요. 죽이자! 으아.
자, 이때까지 재밌는 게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롱.